아, 이거 전에 Disciples 할 때 뭐 갑자기 한 달 해가지고 그때 뭐 바꿔놓은 건데 있길래 그냥 보낸 거야.
응. 칠 줄은 알지? <laughs> 쳐본 거 맞지?
미치겠다.
녹아, 녹음 눌렀, 녹 눌렀냐?
눌렀다고?
말 조심해야 되겠네.
왜? 다 멍멍 처리해주잖아.
어, 걱정하지 마. 애들 왜 울었어?
그러니까 울렸겠지 뭐.
형이? <laughs> 아빠 간다고?
아니, 누워가지고 영, 그 만화 보여주고 있었거든. 성에서 그 아빠를 찾았는데 성에서 막 경비 병들이 막 싸우고 이러더라고.
무서워해? 무서워하지. 아니 이렇게 들었을 때 원래 잘 안 들리지. 그지 않아?
어.
그래서 나 이분이네.
올려달라고.
그거 올리면 이제 이걸로 되게 세지 않아?
올려달라고.
이어폰으로 들으면 좀 세질 수도 있고.
욕 먹이려고 그러는 거지. <laughs> 나중에 다 사람들 다 듣다가 오씨 베이스 구린데? 어, 이게 쳤는데 이렇게 크게 올렸지? 베이스가 요청했겠지 뭐. <laughs> 지 소리 안 들린다고. 맞힐까? 맞출 수 있을까?
왜 그래?
망하겠지 뭐. 첫 방에 된 적이 한 번도 없잖아.
그 전주 그냥 아- 알 사람이 없도다 그거 하면은 그냥 다 바로 나오는 걸로.
한 방에 그냥 나가자.
빠르나? 빨라?
좀 빠른 거.
이것도 빨라?
짠 것처럼. 아, 이거는 여기에서 코드를 이렇게 잡고. 아니야?
어?
<laughs> 이거 아니야?
어, 해봐.
<laughs> 살짝 여기 쳐다보는데?
해봐, 해봐, 해봐.
여기 순댓국집에서 부추 줘, 부추?
응. 어디 오늘 먹은데?
응.
부추는 얘기하면 주지 않나? 모르겠어. 아, 달라고 안 했어. 근데 고추는 그냥 줘.
<laughs> 내가, 내가 얘기를 못한 거고. <laughs> 예전에 포크 못 달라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.
아, <laughs> 야, 이거 하나 나왔다.
조용히 해. 아니 근데 이건 아닌 것 같아. 아니야.
<laughs> 아니야, 아니, 아니, 진짜 웃긴 얘기.
어. 이거는 우리 나중에 그냥 우리끼리 갈 때 나중에 얘기를 하고.
알았어.
내일, 내일 모레 알려줄게. 금요일날. <laughs>
<laughs> 아, 재밌는 일이 있었어. 편곡, 아, 그 조금 땡길게. 템포 괜찮아? 템포 땡기는 거? 그래? 시큰둥하네. 존내 땡겨볼까?
끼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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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루.
바다에서 듣는.
어.
<laughs> 이게 지금 스탠드에서 나오는 소리지?
어, 그런 거 같은데? 어.
스탠드.
음. 거기 하나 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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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섹션. 삼으셨네 아 아 아 아 이렇게 으따 으따 따 따다 이렇게.
난 치기 되게 애매하다.
<laughs>
난 뭘 칠하는지 모르겠는데. <laughs> 이 형이 힘들 거야.
그래?
나는 루트만 잡는데.
내가 되게 많이 쪼개나가서 지금.
어.
아 진짜? 나 악보를 안 봐가지고.
뭔 소리 들려? 사람 있어? 나만 들려?
귀신이야? 귀신 소리 듣는 거야?
관청이냐?
은사가 생겼구만. 뒤에 후주할 만한 게 있나? 아예 사람이 없도 다 하면서 뭐 약간 십육으로 쳐, 쳤어 지금? 잘 못 들었네.
모르겠는데 나는.
어, 십육. 나
십육?
후렴은 이렇게 지금.
아니, 이 코드에서 다 그렇게 못 쳐.
아 그래?
중간에 어디에서 주가 나와 동행을 하면서 여기 건반이 혼자서 아르페지오 나가면 안 돼?
후렴 할 때?
어, 그게 첫 번째, 첫 번째든지 두 번째든지 우리가 빠지고.
왜 이제 와서?
아니 그러니까 <laughs> 아니 되게 그냥 다 똑같아. 그냥 어 그냥 어 좀 그런 것 같아.
밋밋해?
그러니까 섹션을 뭐 넣어도 별로인 것 같고. 그러니까 그 섹션 섹션에서 우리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고. 안녕. <laughs> 따부르부다부다부르부다. 나는 이런 이런 거 생각하거든. 예쁜 소리? 얘네. 아, 뭐, 뭐 있는데. 가자.
어? 그래?
그래?
나는 뭐 그냥 그냥 괜찮은 것 같아. 어? 너는?
몰라.
<laughs> 뭐야?
<laughs> 그냥 해. 아니, 더, 더해 또 뭐 더 나오겠어.
윤상이가 먹방 찍냐고.
어.
제대로 먹방.
<laughs> 제대로 먹방.
이야.
피피엘은 아니고.
양념 해야 될 것 같아.
피피엘이 어딨어? 우리가 사갖고 와가지고. 꼬꼬대.
어, 아까 아, 병, 병 감사합니다.
근데
응.
진짜 양 많다.
응.
어 되게 많다.
많이 주신 것 같아.
어.
이런 거를 저거 하려는 거지. 기도하는 거 뭐 이렇게 올리고 뭐 편지 안 할 거지.
왜?
욕이나 하고 이런 거. <laughs>
<laughs> 기도? 아니야. 시작할 때 이거 해야지. 우리
먹을 때도 왜 난 정면이냐?
형, 형이잖아. <laughs> 형이니까 정면이지.
오빠랑 오빠는 자리 바뀌었다.
응.
응? 누구랑 누구랑?
자리, 오빠랑 오빠랑.
잘 나온다고?
나를 중심으로 나를 중심으로 네 자리 바뀌었다고.
자리가 바뀌었,
자리 바꾸라고?
바뀌었다고요.
내가 자리야 여기야?
우리 왜 바꿨다고?
내가 여기야?
아니요.
나를 중심으로 원래 이렇게 앉아있던 게 자리 바뀌었다고.
아, 음.
컨셉이냐?
왜 다 알아듣고 나만 못 알아들어? 근데 지금 켜봤자 이런 거 왜 올려?
응?
이따 켜.
뭐가 나올지 모르거든.
부담스러워서 말을 못하겠.
웃기고 있네. <laughs> 제일 크게 웃는데. <laughs>
그런가?
아, 거기 되게 얕은 거기?
아니,
물장처럼.
거기 괜찮아.
아, 뜨거.
<laughs> 왜? 욕 같아?
제대로 나왔을 것 같아.
뭐?
욕 같대.
아, 이거
아니요, 아까, 아까 전에 더 심하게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.
음. 기타에서 D, add nine, D, 디 투.
잡지 마, 잡지 마.
어, 알았어.
<laughs>
다음 주는 휴, 휴가철이니까 한 주 쉴까?
다, 다 같이 쉬는 건 다 같이. 다음 주 다음 주 휴가
<laughs> 휴가 가? 이, 이거, 이거 다 털어야겠다.
일부 묻힌 거야. 이따 가가지고 자랑하려고.
어, 예지한테 자랑하려고.
치킨 먹었네.
<laughs>
아, 만 살 돼도 이러겠지?
어, <laughs> 똑같아.
형 의젓해진 것 같아.
형은
형 예전에 진짜 많이 괴롭혔는데. 목 조르고 <laughs> 야야야 막 이러.
의젓해진, 의젓해졌다기보다는 형은 좀 자꾸 그 형 위에 목사란 직업이 자꾸 덮고 있어.
어.
<laughs> 해를 거듭할수록. <laughs> 그래서 그 형이 자꾸 이렇게 안 보여지는 거야.
어.
아직 있어. 이 안에. 근데 위에서 누르고 있는 목사란 직업이 <laughs> 자꾸 무게를 더해가고 있어서. 그래 가끔씩 튀어나와. 그 옛날에 하던 그 막 이런데 막 자꾸 누르는 거 있잖아.
어, 어.
<laughs> 그런 거. 애들한테 가끔씩 하더라고.
오십 살이 돼도 그럴 거야.
오십 살이 되면 이제 예지, <laughs> 예지를 잡겠지.
<laughs> 많이 컸네 이러면서. <laughs> 야야.
<laughs>
딱 군포에 있을 때 그 교회에서 교정선교 이런 거 많이 갔거든. 유치장 가가지고 예배드리면서 특송하라고.
아, 선한 양심을 가지.
<laughs> 근데 거기서 선한 양심을
<laughs> 짱이다. 선곡 짱이다. <laughs> 대박이다. 뭐야, 위트야?
또 거기가 되게 울려.
까는 거지 그냥.
어. 해가 뜨는 데부터 그거 아닌가?
어?
아니구나. 맞구나. 그, 어, 다른 거 있는데?
뭐 꼭. <laughs> 어?
<laughs> 자기가 말한 게, 자기가 말한 게 틀리니까 <laughs> 꺼버리네.
말 막는 거. 아, 이거 무섭네. <laughs> 어? 전에도 우리 꺼버릴 뻔한 거 아니야, 그러면?
뭐?
자기가 반대로 얘기했던 말씀. <laughs> 몇 편이야, 그거?
아, 아직 안 나왔지?
어, 아직 안 나.
다음 주에 나갈 것 같은데?
어.
응?
매주 콘티 짜는 것도 힘들어.
그러니까. 우리도 지금 곡 하나 정하는 것도 되게 막 거, 그렇잖아.
우리 너무 대충 정하긴 하는 것 같은데, 근데?
<laughs> 근데 이게 막 아까 어 컨텐츠 정하는 걸로 진짜 막 엄청 골머리 싸더라고.
고민은 하다가, 어.
대단한 거야. 매주 몇 년 동안 하는 사람들. 공부도 엄청 열심히 하거든. 이거 하자.
맞네요.
어. 고난내영원. 이거 왜냐면 말해야 돼.
다음 주에 뭐라 그러는지 알아? 야, 우리 뭐 하기로 했냐?
<laughs> 근데 이거 이렇게 해놓고선 나도 맨날 형이 야 우리 내, 다음 주에 뭐 하기로 했지?
어? 뭐 기억 안 나는데?
막 기억 영상 봐.
어? 어, 맞아?
<laughs> 마지막에 뭐가 뭐 했, 무슨 말 했나.
아, 그래서 형이 알려주는구나.
어, 고난 내영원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해놔야지. 그래서 나중에 내가 듣고 아 맞아 그때 그거 했었지 그렇게.